안녕하세요, 인텔 여러분, 코인닥터입니다. 오늘은 동물농장 완성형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완성형 전략을 완성하시면 여러분은 더 이상 어, 고민하실 게 없습니다. 그저 시간으로 복리의 마법을 누리면서 여러분의 자산이 무럭무럭 자라나는 것을 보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안녕하세요. 드디어 완성형 전략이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개, 돼지 사시느라 고생하셨죠? 가격이 막 떨어진다고 마음이 아프셨을 분도 계시리라 봅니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 개, 돼지 사지 않으셔도 됩니다. 복리의 마법으로 시간이 여러분의 자산을 무럭무럭 키우게 될 겁니다. 어, 방금 전에도 어, 개를 뭐 삼십 개 더 사신다는 분이 계셨는데요. 그만 사시고요. 자, 이제 영상 보시죠. 지금까지 여러분은 돼지를 늘리는 시스템을 구축하셨습니다. 일단 돈을 주고 돼지 코인을 사셨고, 이때는 레버리지가 없이 일 대일 현금 구매가 됐죠. 그 다음에는 돈을 주고 개를 구매하셨는데 여기에도 일 대일 현금 레버리지 없이 사셨습니다. 하지만 개를 가지고 staking 하셨을 때 백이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에 되는 레버리지로, 이자의 레버리지로 돼지가 늘어나는 레버리지 시스템을 만드셨어요. 하지만 이 시스템은 미완성입니다. 왜냐하면 개를 늘리는 레버리지는 아직 구축이 안 되었기 때문이죠. 개를 늘리기 위해 레버리지가 구축되었을 때 비로소 동물농장은 복리의 마법으로 여러분의 자산을 불려나가는 선순환의 시스템이 완성됩니다. 개를 늘리기 위한 레버리지는 비유에스디 staking pool, 여기는 이자가 삼백삼십구 퍼센트예요, 현재. 그리고 더블유비엔비 사백삼십일 퍼센트, 비트코인 사백사십오 퍼센트, 이더리움 사백사십이 퍼센트, 그리고 케이크 오백십오 퍼센트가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갈 때는 deposit fee가 붙는데요. 이 육 퍼센트는 개를 사실 때 들어가는 육 퍼센트의 세금과 동일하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간다고 절대 돈이, 어, 더 줄어드는 게 아니고요. 똑같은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개를 늘려가는 시스템 중에서, 어, 가장 안전한 비유에스디 stable coin을 staking 하셨을, 기, 하셨을 때는 개를 사시는 것보다, 개를 사시면 가격이 왔다 갔다 하는데 비유에스디를 사시면, 어, 가격이, 어, stable coin이기 때문에 변동이 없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안전한, 안전하게 개를 늘릴 수 있는 레버리지가 구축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개를 더 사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 개를 사지 마시고요. 이 비유에스디 풀에 넣으셔서 여기서 복리의 마법을 완성시켜 이 선순환의, 선순환의 서클을 완성시키지, <laughs> 완성시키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더 이상 여기서 돈을 들여서 개를 사는 것은 어, 이 동물농장의 시스템에 위배되는 것이고요. 이 레버지, 레버리지를 통해 우리 자산을 늘리는 복리의 마법은 개를 더 살 수 있는 그 레버리지까지 만들었을 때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개풀과 돼지풀의 풀은 완성이 되었는데 마지막으로 개를 늘리는 풀을 완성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비유에스디, 케이크, 뭐 비트코인 있으신 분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있으신 분은 이더리움, 뭐 더블유비엔비 있으신 분은 이 코인들을 staking 하셔서 개를 늘려가는데 힘을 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개가 복리의 마법으로 돈을 더 들이지 않고 늘어나고, 개는 또 거기서 복리의 마법으로 돈을 더 들이지 않고 돼지를 늘려나가고요. 그래서 돼지는 이 동물농장에서 주주의 역할로 배당금을 받게 됩니다. 그 배당금을 어, 쓰시고 싶으면 가져가시면 되고요. 이 선순환을 더 늘리겠다. 그때는 그거를 다시 staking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코인닥터의 최종 전략이었습니다. 인텔 여러분, 잘 생각해서 현명한 결정하시길 바라면서 오늘도 코인닥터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 어, 저희 채널이 어, 구독자가 많이 없습니다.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 또 동물농장 시작하실 때 아래 레퍼럴로 시작해주시면 참 감사드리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세요.